자, 오늘 같이 배워볼 노래는 KickFlip의 FREEZE 후렴을 배워볼 건데요. 크게 어려운 동작도 없고 노래도 많이 빠르지 않아서 쉽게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저희 처음에 손 모았다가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 안무여서 저는 거기부터 한번 나가볼게요. 자, 준비는 하나, 둘, 내려올 거예요. 그 다음 FREEZE 나오잖아요. 몸 슉 올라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손 X자로 가슴에 놔줄 건데 다리 열어주면서 쿵 와줄 거예요. 그때 오른손이 앞으로 오게 잡아줄게요. 쿵, 그 다음 왼쪽 가면서 빠밤 열어줄 겁니다. 쿵, 빠밤, 빠밤 잡아줄 거예요. 자, 양손 뻗었으면은 고개랑 같이 앞에 잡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올라왔다. 셋, 넷, 쿵, 빠밤, 빠밤 잡았어요. 자, 그 다음에 저희 오른발 짚으면서 왼손 돌려줄 거예요. 자, 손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발 찝었다가 오른손으로 두 번 돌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저희 올라왔다. 슉. 그 다음에 쿵, 빠밤, 빠밤. 왼손, 오른손. 그 다음 이거 그대로 앞으로 쭉 밀고 갈 건데 왼손이랑 오른발 같이 슈, 쿵 밀어줄 거예요. 자, 여기서 오른손은 한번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두 번, 그 다음 그대로 받아서 슝, 쿡 스탑 걸어주고 고개 탁까지 한번 가볼게요. 다시. 여기서, 아유, 여기서 따다단, 딴, 딴, FREEZE, 슉 올라왔다. 셋, 넷, 쿵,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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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FREEZE, 쿵, 착. 자, 잡았다. 그 다음에 저희 자리 옮겨줄 건데 도도도도 이런 식으로 빠르게 도도도도 움직였다가 한 번에 일어나면서 옷을 아무데나 잡아주시면 돼요. 자, 편한 곳 잡으시고 숨 한 번 참아주실 거예요. 도도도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멈췄다가 이거 그대로 놓으면서 몸이 떨어질 거예요. FREEZE 이런 식으로 아래로 떨어져 주시면 되거든요. 몸이 살짝 어, 무릎이랑 막 구겨진다는 느낌으로 다다다다닥 FREEZE 떨어지는 것까지만 가볼게요. 자, 여기서 끝났다. 빠밤 왼팔 오른발 밀고 쿵 착.
도도도도돈 쿵, 둘, 셋, 넷. 자, 저희 여기서 떨어졌잖아요. 손이 밖으로 먼저 돌 거예요. 왼발 찍으면서 열고 왼발 찍으면서 닫아줄 거예요. 손이 밖으로 안으로 여기서 X자 그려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란 따란. 그 다음에 오른발 오겠죠? 오른발 올 때 오른손 잠깐 올렸다가 요렇게 올려줄 거예요. 왼손으로. 그럼 손은 열고 X 위에서 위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발은 왼발, 왼발, 오른발, 왼발로 올려주세요. 자, 다시 가볼게요. 여기 올랐다라라라란. 아, 떨어졌다. 둘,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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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자, 그 다음에 저희 손 이렇게 넣어서 옆모습 보여줄 건데요. 오른발 찍으면서 넣고 그대로 뻗고, 뻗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고 뻗고 바꿔줄 거예요. 자리. 다시 가볼게요. 아, 자, 우리 올라왔다. 그 다음에 넣을게요. 오른손 뻗고 자리 바꿔주세요. 팔 올리면서 자리 이렇게 좀 신나게 뛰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어떤 모습 나오냐면 두두두두둔 FREEZE 둘, 셋, 넷, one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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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란 따란 딴 따다다 여기까지 달렸다. 일단 여기까지만 정리해 볼게요. 자, 처음부터 빰, 빰 떨어지고 슉 갈게요. 시작. 쿵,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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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밤, 빠밤, 두두두두, 쿵, 빠밤, 빠밤. 왼발, 왼발, 오른, 위로. 넣고 뻗고 자리 바꿔주세요. 여기부터 갈게요. 시작. Let, freeze, freeze. 슉, 셋, 넷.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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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그 다음 저희 두 번째 파트 한번 나가볼게요. 저 이렇게 해서 손 바꿨잖아요. 그 다음에 한번 정리해 줄 건데요.
뛸 때는 오른발부터 쿵, 쿵 뒤로 차줄 거고요. 손은 오른손, 왼손 이렇게 달리는 것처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콩콩 뛰어주시면 돼요. 후, 후, 달렸다. 자, 그 다음에 저희 손 먼저 보면은 두 번 흔들고 위, 옆 찍어줄 거예요. 한 번 더. 달리고 주먹, 주먹, 뿅, 뿅 이런 식으로. 자, 그때 저희 다리 뒤로 찼어요. 그 다음에 오른발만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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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네 번 차줄 거예요. 앞으로. 그러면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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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합쳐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가볼게요. 자, 바꿨다. 셋, 넷, 쿵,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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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빰 으로 올 거예요. 저희 여기서 위, 옆에 찍었잖아요. 그 다음에 주먹으로 한번 밀어줄 건데 이때는 발에 땅 닿아줄게요. 그러면은 탕, 탕, 탕 찍고 저희 안으로 한번 모아줄 건데 그때 오른발 한 번 더 찍으면서 하나, 둘, 셋, 넷 잡아주시면 돼요. 앞으로 셋, 넷. 여기까지 한 번만 가볼게요. 자, 저희 두두두두둥 저희 여기 끝났다. 자, 그 다음에 FREEZE 둘, 셋, 넷, 와 따란 따란 따라란 따라라라란 올려서 쿵 뒤로 뒤로 앞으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느낌으로 와주시면 돼요. 저 그 다음에 오른발 먼저 나가면서 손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보여주실 건데 오른발, 왼발로 띄워주시면 돼요. 둘, 하나, 둘, 셋, 넷, 날 따라와 이렇게 두 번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손 이번에는 한쪽 말고 옆으로 같이 펴줄 건데 날 따라와 이렇게 폈다가 앞으로 잡 쿵, 창 쳐주시면 되거든요. 열었다, 쳤다, 정리까지 일단만 해볼게요. 시작. 쿵, 착, 착. 옆모습 보여줬으면은 저희 손 하나, 둘 찍어줄 건데 하나, 둘. 그때 왼발 올라오면서 박자 타주세요. 후, 후. 여기서 끝났잖아요. 저희 손 그대로 돌려서 발이랑 같이 바꿔주실 거예요. 빰, 빰, 정, 리, 엔. 입으로 가져와 주세요. 다시 시작. 빰, 빰, 돌려서 엔. 자, 그 다음에 이거 옆으로 열면서 웨이브 뒤로 두 번 크게 해주실 거예요. 자, 합쳐보면은 여기 봐볼게요. 시작. 날 따라와. 열고 치고 놓고 앞으로 돌려 쿵 and 하나 둘. 스로 왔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끝났어요. 자, 왼손이랑 앞에 있는 발이랑 돌려서 팔 열어서 한 바퀴 돌아줄 거예요. 다시 vacation 하나, 둘. 그럼 저희 다 한 바퀴 돌았죠? 여기서 끌어올 겁니다. 쿵. 천천히 끌어와서 마지막에 hey 쳐주면 끝. 한 번 더 가볼게요. 날 따라와 끝났다. 그 다음에 여는 것부터 시작. 쿵, 차, 둘, 딴, 하, 엔, 후, 후, 뒤로, 둘, 빰, 빠바바밤, FREEZE, Hey, 끝. 저희 그러면 두 번째 파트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여기부터 한번 가볼까요? 시작. 쿵, 착, 둘, 따다단, 딴, 딴, 따다다다다단, 따단, 딴, 따다단, 쿵, 착, 딴, 따다다다단, 딴, 따단, 돌아, 딴, 따다다단, FREEZE, 에이. 저 여기서 끝났어요. 빰빠바 왔죠? 그 다음에 쿵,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쿵. Hey. 자, 그러면 저희 후렴 전체 한번 맞춰볼게요. 자, 여기부터 쿵 시작. 쿵 FREEZE 둘 착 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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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다단 뚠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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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다단 딴 따다다단 따다단 딴 딴 따단 따단 딴 딴 따단 딴 따다단 쿵 빰 빰 빠바바바바바 빠밤 딴 따다다단 FREEZE Hey. 더워.